나이가 들면서 대부분 식욕이 많이 줄어드는 경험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흔히 살이 좀 빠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뭐가 문제냐면 기본적으로 고기를 잘 못 드세요. 그러니까 음식을 씹는 것도 어렵고 단백질을 소화하는 능력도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면 근육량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복부나 허벅지 같은 우리 몸의 코어를 구성하는 근육이 빠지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쉽게 다쳐요. 어디 넘어지거나 하면 쉽게 골절이 되기도 하고 척추에 디스크나 협착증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근육들이 에너지 대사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운동을 잘 안 하게 되고 근육량이 빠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람의 활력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세 가지 정도 가만히 서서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운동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는 도리도리 운동이고, 두 번째는 장요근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종아리 근육, 비복근 운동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게 정말 너무 쉬워서 그냥 영상을 보고 바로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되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도리도리 운동인데요. 고개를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말 그대로 도리도리를 하는 운동이에요. 동작이 엄청 쉽죠?
이 운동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 운동은 좌우로 회전을 하는 운동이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이렇게 좌우로 평상시에 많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굽혔다 젖히는 운동을 많이 하세요. 척추는 원래 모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 우리가 앉거나 일어나거나 아니면 심지어 이렇게 걸을 때도 마찬가지로 앞과 뒤로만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척추가 이쪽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되고 점차 이렇게 방향이 굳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목이 앞으로 굽어서 일자목이 생기고 허리가 굽어서 일자허리가 생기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좌우로 안 움직이니까 일부러 고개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방향으로 척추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이 아, 척추가 이렇게 앞뒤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움직일 수 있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되고 새로운 자극을 줘서 유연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동작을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이게 한 번이거든요. 하루에 5번 정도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한 번 할 때 이렇게 10번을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이거 많이 간다고 더 좋은 게 아니거든요. 척추가 이렇게 앞뒤로 너무 굽어 있으신 분들은 실제로 각도가 한 이 정도까지밖에 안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 이렇게 밀어서 간다고 좋은 거 아니니까 그냥 본인이 가는 만큼만 가시면 됩니다. 이 정도 가신다고 하면 여기서 멈추시고, 이렇게 억지로 가려고 하시면 다칠 수 있어요. 옆쪽에 있는 흉쇄유돌근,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목의 심부 굴곡근이라고 하는데, 평상시에 이렇게 앞뒤로 굽히고 할 때는 이렇게 뒤쪽에 있는 승모근이나 목 뒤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쓰거든요. 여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 항상 목 어깨가 뻣뻣하고 결리는 거거든요. 반면에 여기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쪽은 너무 긴장이 많이 되고 앞쪽은 너무 약화가 되어 있어요. 잘못하는 동작은 머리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의도적으로 세게 움직이시는 경우, 항상 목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깨에 이렇게 힘을 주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러면은 우리가 원래 의도하려고 했던 운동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도리도리 운동을 할 때는 나머지 부분의 힘을 다 빼놔 주시고 오로지 이렇게 앞목이랑 옆목 쪽만 쓴다고 생각하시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거 밖에서 하면 조금 부끄러우니까 저는 집에서 좀 많이 하거든요. 이게 부끄럽다는 게 이걸 해야 된다는 반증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이렇게 앞뒤로만 움직이세요. 그런데 그 동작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하시니까 이게 어색하긴 하지만 꼭 사람이 안 볼 때 집에서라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장요근 운동을 설명해 드릴 건데, 이건 앉아서 할 거예요. 코어 근육이 중요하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코어 근육 하면 흔히 복근을 많이 생각하시지만 꼭 왕자에 식스팩이 있다고 해서 코어가 튼튼한 게 아니거든요. 코어 근육 중 하나인 장요근을 활성화하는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장요근은 허리뼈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굉장히 큰 근육이고 우리 몸의 핵심 코어 근육 중 하나예요. 현대인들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앉아있는 생활을 많이 하다 보면 이 장요근이 짧아지면서 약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장요근이 약한 분들이 허리도 잘 다치시고요, 골반도 잘 틀려지고 무릎이나 발목도 많이 다치십니다. 그래서 이 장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른쪽 장요근을 먼저 해볼게요. 자, 무릎을 살짝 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무릎 위에 댑니다. 이때 어떻게 할 거냐면 무릎은 위로 올리는 힘을 주고 제 손은 여기를 막을 거예요. 그래서 이 무릎과 이 손이 서로 힘겨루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너무 막 이렇게 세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힘을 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올리고 손을 둔 다음에 서로 힘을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운동은 한 번 할 때 5초 동안 해주시면 되고, 오른쪽 5초, 왼쪽 5초를 하면 이게 1세트예요. 그래서 하루에 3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앉아 계실 때 좀 생각나실 때마다 이렇게 무릎을 올려서 힘을 주시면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때그때 한 3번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힘을 너무 세게 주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이 너무 과도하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무릎을 내려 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코어 운동이다 보니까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할 때 힘이 들어가면서 몸이 막 흔들리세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몸이 뒤처지면서 운동을 한다던가, 장요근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 다른 근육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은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와 같이 바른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오로지 무릎과 손만 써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무릎과 손이 힘을 줄 때 어느 쪽으로 자극이 와야 되냐면, 장요근이 위치한 이렇게 복부 안쪽부터 시작해서 허벅지 안쪽으로 자극이 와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 동작을 하는데 허벅지 바깥쪽으로 자극이 온다, 그것도 잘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발을 이런 식으로 꼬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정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자극의 방향이 이렇게 오는지 한번 지켜봐 보세요. 이 동작은 처음에 하실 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장요근을 평상시에 거의 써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이쪽에 자극이 오는 게 무슨 느낌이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힘을 줘서 너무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게 잘 안 되면 살짝만 힘을 줘서 이 안쪽으로 자극이 오는 느낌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되면 점점점 힘을 늘려가고 시간과 빈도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오른쪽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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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운동을 두 가지나 열심히 하셨으니까 잠깐만 숨을 고르고 이제 세 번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한발 들기 운동입니다. 심장이 박동을 해서 혈액을 전신으로 뿌려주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이렇게 서 있는데 혈액이 밑으로 갔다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아시나요? 생각해보면 중력은 밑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피가 밑으로 가면 안 올라와야 되는데 종아리 근육이 작용을 해서 펌프질을 해서 피를 다시 심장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약하신 분들은 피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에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밤이 되면 다리가 붓거나 아니면 하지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은 이 종아리 근육이 굉장히 뭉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양쪽으로 시행을 할 건데 왼쪽을 먼저 해볼게요. 자, 오른발을 땅에서 떼면서 왼발을 살짝 이렇게 들어줍니다. 이때 균형을 못 잡고 이렇게 넘어지시기도 하시거든요. 근데 균형을 한번 잘 잡아보시고 천천히 한번 올라와 보세요. 이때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뒤쪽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당겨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자체로 이쪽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작용이 있거든요. 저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흔들리는데 이 자체로 균형을 잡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운동 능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자꾸 이렇게 몸이 흔들리게 되세요. 그래서 종아리 근육뿐만 아니라 전신의 균형 감각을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오른쪽이 조금 더 잘 안 되는데 이게 하시는 분들도 좌우 차이가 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쪽 근육이 약해서 이렇게 왔을 때 균형을 잘 못 잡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아침에 해도 좋은데 저녁에 다리가 붓고 이럴 때 종아리를 마사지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동작을 해야 될 때 주의점은 너무 억지로 까치발을 세게 들려고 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 자극이 많이 되긴 하는데 균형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을 올렸을 때 이렇게 흔들리실 수도 있고, 발목 관절이나 인대가 약하신 분들은 이런 데 무리가 갈 수 있으세요. 혹시 이제 내가 운동을 잘 못해서 맨바닥에서 하는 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뭘 잡고 하셔도 됩니다. 벽을 잡고 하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를 5초씩 해서 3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려고 할 때 또 다리에 너무 많이 힘을 줘서 여기를 쫙 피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무릎을 과도하게 펴려고 하시면 오히려 무릎을 다칠 수가 있으세요. 무릎의 과신전 동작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올라올 때 다리가 살짝 굽혀져도 되니까 너무 억지로 다리를 쭉 이렇게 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무릎을 쫙 피려고 하면 약간 무릎 쪽에 통증이 오거든요. 자, 왼쪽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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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해봤는데요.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이렇게 하는 도리도리 운동, 두 번째, 장요근을 강화시키는 코어 운동, 세 번째로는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한발 들기 운동, 이렇게 세 가지를 진행했습니다. 이 동작들은 굉장히 쉽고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이걸 보고 따라하지 않으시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저만 운동을 한 거예요. 또 반면에 실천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그냥 닫지만 마시고 지금 당장 영상이 끝나면 꼭 같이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